안녕하세요. 오늘은 저 집에만 계속 오래 있기가 좀 그래가지고 홈 트레이닝 할 운동기구들을 잔뜩 시켰거든요. 이거를 한번 언박싱을 해볼 거예요. 너도 궁금하냐? 너도 궁금해? 먼저 짠! 먹을 거 아닌데? 이건 스트레칭 밴드 시켰어요. 2.5m로 시켰고 빨간색이 이제 강도가 중 정도? 중상? 이 정도 되는 거예요. 노란색도 있고 뭐 되게 센 것도 있는데 저는 이 정도가 약간 스트레칭 하긴 좋더라고요. 어? 나 이거 잘못 시킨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제가 요가 매트를 하나 샀거든요. 근데 요가 매트가 너무 큰 것 같은데? 원래 이렇게까지 두껍진 않거든요. 근데 <laughs> 제가 제일 두껍고 큰 걸로 시켰는데 너무 큰 거 시킨 것 같은데? 언니 매트 어떤지 한번 봐봐. 언니 말고 언니 매트가 어떤지 한번 올라가 보라고. 응? 자, 이제 언니 이거 해야 되니까 잠깐 내려오세요. 나쁘지 않은가 봐요. 되게 나름 잘 앉아있는데? 헉, 색깔 너무 예쁜데? 헉, 딴따다다 짠! 폼롤러 샀어요. 이거는 45cm짜리예요. 저희 집에 있는 건 너무 딱딱해서 이번엔 일부러 조금 말랑말랑한 버전을 샀어요. 운동을 했던 사람들은 너무 말랑말랑한 거에 별로 감각이 없다고 해야 되나? 자극이 없어요. 근데 또 그렇다고 너무 딱딱하면 또 너무 아파요, 인간적으로. 그래서 적당한 거. 그럼 이제 운동을 할 준비를 하고 올게요. 옷을 운동복으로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제가 집에서 하는 홈트레이닝 보여드릴게요. 먼저 발레 하기 전에 가장 먼저 하는 스트레칭은 양쪽 발바닥을 이렇게 마주보게 하는 거예요. 보통 마주보면 이렇게 양쪽 무릎이 이렇게 뜨거든요. 그럼 뜬 무릎을 앞 발가락을 손으로 잡고 뜬 무릎을 바닥에 가장 가깝게 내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엉덩이는 가능한 한 땅바닥을 보게, 어깨는 돌려서 내려주시고 최대한 이 허리를 좀 곧추 세워주셔야 됩니다. 이 다음에 하는 게 목 쪽 스트레칭이에요. 이렇게 목 근육이 많이 뻣뻣해져 있으니까 이 부분을 좀 쭉 펴볼게요. 오른쪽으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고개를 일자 목선 그대로. 이렇게 하면 이 라인이 많이 예쁘게 펴져요. 그리고 이쪽 스트레칭이 돼서 여기가 굉장히 시원하거든요. 고개를 돌릴 때 주의할 점은 이쪽 어깨를 더 많이 내려주는 거예요. 쭉. 그리고 반대쪽. 그 다음에는 귀를 잡고 쭉 스트레칭 해주시고요. 이렇게 하면 발레 시작 전에 이 목 쪽 스트레칭이 끝나게 되고요. 그 상태 그대로 한쪽 발을 쭉 펴주시고 반대쪽 발로 이 발바닥으로 이쪽 허벅지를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발은 발레 동작할 때 이걸 flex라고 하고 데미, 그 다음에 포인이라고 해요. 이 포인 상태를 유지한 상태에서 허벅지 안쪽을 반대쪽 발로 밀어주시고요. 그리고 손을 큰 동그라미를 완전 팔을 쭉 뻗어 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쭉 해서 동그라미를 그려주세요. 동그라미를 그릴 때 주의할 점, 어깨가 내려가야 돼요. 상체를 끌어올렸다가 그대로 배부터 천천히 배, 가슴, 그 다음에 머리. 이렇게 하면 종아리 뒤쪽하고 이 허벅지 뒤쪽에 엄청 당기실 거예요. 발레 할 때 가장 많이 어려운 부분이라고 생각하는 게 다리 찢기잖아요. 나는 다리가 안 찢어진다, 그래서 발레를 못하겠다 하는 분들이 있는데 양쪽 다리 찢기 하기 전에 이거 한쪽씩 먼저 하면 다리가 좀 잘 찢어져요. 이때 주의할 점은 이쪽 발을 찢으려고 하면 이쪽 발이 이렇게 떠요. 이쪽 발에 더 집중을 해서 이쪽에 힘을 준 상태에서 한 번 더 허리를 곧추 세워주세요. 그 다음 편하게 한번 스트레칭 해볼게요. 이 상태 그대로 상체를 한번 돌려볼 거예요. 이쪽 다리는 그대로 두고 이 허벅지가 붙어있는 상태에서 몸통이 돌아간다고 보시면 돼요. 같이 몸도 돌릴 거예요. 이렇게 앞으로 그대로 내려갑니다. 이때 역시 주의할 점은 배부터 하나씩 다 해야 돼요. 배, 가슴, 얼굴.
여기서 이제 계속 이쪽 다리가 아마 여기가 많이 펴졌기 때문에 이제 좀 잘 찢어지실 거예요. 이때 접힌 다리를 앞으로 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한쪽만 하면 짝재기가 돼요. 꼭 양쪽 다 해주세요. 자, 이제 상체 일으키는 동작 해드릴게요. 폼롤러 위에다가 이렇게 팔을 세워가지고 팔꿈치를 이렇게 대주세요. 이거 할 때 뒷다리 주의, 뒷다리 힘 빡 주기. 그러면 엉덩이에도 힘이 들어가죠. 이 상태에서 폼롤러 가지고 하는 상체 운동은 이 정도가 있고요. 이 폼롤러를 양발 사이에 끼운 다음에 들어 올리는 동작이거든요. 이건 복근 운동이에요. 90도, 45도, 90도, 45도. 많이 힘들어서 더 못하겠다. 스트레칭 밴드. 제가 어릴 때 어깨가 진짜 좁아가지고 마음에 안 들었는데 이 운동하고 많이 이렇게 넓어지고 펴졌거든요. 스트레칭 밴드를 가슴 뒤쪽에 이렇게 대고요. X자로 교차를 해줍니다. 그리고 앞에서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 상태에서 당겨주세요. 하실 때 어깨가 먼저 딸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깨가 먼저 가서 팔을 당기는 느낌으로 날개뼈가 이렇게 만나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아령 아니고요. 개들 거. 우리 짱구 왔다. 짱구 운동 안 했는데 간식 주는 거야. 짱아 왔다. 얘가 짱하고 얘가 짱구예요. 간대 간대. 아! <laughs> 아 이뻐. 됐어 이제. 끝! 끝! 간식도 끝! 언니 영상도 끝!